어떤 신학생이 되어야 하랴, 이런 주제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여러분, 도대체 어떤 신학생이 되어야 하겠습니까? 어떤 신학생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까? 몇 가지를 제시하겠습니다. 첫째, 신학생은 멋이나 내고 모양이나 내는 사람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열심히 배우는 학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울 때 한눈 팔지 말고 곁눈질도 하지 말고 예수님 바라보고 예수님을 열심히 배우는 학생이 되어야 합니다. 사십육 년을 목회하고 칠십에 정년 은퇴하신 목사님이 이 후배 목사들이 앉은 자리에서 내가 은퇴를 하고 나니까 세 가지가 후회가 된다고 하는 말씀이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첫째, 내가 사십육 년 목회하고 칠십에 은퇴하고 나니 젊었을 때 꿈이 더 크지 못한 것이 후회가 된다고. 사십육 년을 목회하고 뒤돌아보았더니 내가 기도한 것마다 결국 하나님이 다 응답해 주셨고 내가 목회 계획 세운 것마다 하나님이 다 들어주셨는데 왜 내 꿈이 그렇게 적었을까? 이제 와서 생각해보니 꿈이 적었던 것이 후회가 됩니다. 두 번째, 내가 목회하면서 일생 동안 한 우물 파지 못한 것이 후회가 됩니다. 어느 교회 부임했더니 그렇게 괴롭힌 사람이 있더랍니다. 참다 참다 못해서 보따리 싸들고 저도교회로 옮겼다는 거예요. 저 교회에 옮겨서 살다 보니까 그렇게 괴롭힌 사람이 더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또 보따리 싸서 이 교회로 옮겼는데 내가 이제 와서 생각하니 그때 충분히 견딜 수 있었는데 내가 왜 평생 한 우물을 못 팠을까? 한 우물을 못 판 것이 후회가 됩니다. 세 번째, 내가 젊었을 때 더 배우지 못한 것이 후회가 됩니다. 그때 더 배울 수 있었는데 교회 형편 생각하고 집안 생각하니라고 더 배우지 못했는데 내가 젊었을 때 더 많이 배웠더라면 내가 훨씬 더 크게 쓰임을 받았을 텐데 내가 젊었을 때 더 많이 배우지 못한 것이 후회가 됩니다. 아, 그러면서 목사님 눈에 눈물이 맺히더니 눈물이 뚝뚝 떨어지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후회가 어찌 이 목사님만의 후회겠습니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배울 기회를 놓치지 말고 배워라. 배우되 바로 배워라. 그리고 나를 배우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열심히 배워야 복음의 참된 전도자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열심히 배워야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 작은 예수님으로 살아갈 수 있고 바르게 큰 목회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열심히 배워야 나를 이기고 악한 세상을 이기고 환경을 이기고 죄와 유혹을 이기고 마귀를 이기고 이단을 이기고 세상을 이길 힘을 얻는 것입니다. 아주대학교 이민규 교수님이 쓴 책 가운데 여러분들도 많이 읽으셨을 텐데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끌리는 사람은 일 퍼센트가 다르다. 한 번만 더 시작. 그 책 내용이에요. 지금보다 일 퍼센트만 좀 달라져도 함께 밥 먹고 싶은 사람이 되고 일 퍼센트만 달라져도 관계를 알리고 싶은 사람이 된다. 지금보다 일 퍼센트만 좀 달라져라. 이것이 그 책의 내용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기왕의 신학교에서 레포트를 작성할 때 한번 일 퍼센트만 달라져 보는 것입니다. 기왕에 참석하는 이 경건에 일 퍼센트만 한번 자세가 달라져 보는 것입니다. 교수님을 대하고 날마다 총장님을 대하는데 내 자세가 일 퍼센트만 좀 달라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입을 열 한번 받아해 보실까요? 내 영혼아, 일 퍼센트만 더 경건해지자. 다 같이 시작. 내 영혼아, 수강 태도가 일 퍼센트만 더 달라지자. 이런 신학생이 돼야지 않겠습니까? 할렐루야. 둘째, 어떤 신학생이 돼야 될까? 신학생은 큰 소리나 치고 권리나 찾고 뒤에서 수군수군 비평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복음을 전할 사명감에, 복음을 전할 사명감에 목숨을 거는 학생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현재 우리나라의 인구는 오천백만 명 정도 됩니다. 이 오천백만 명을 구분하면 그 가운데 크리스찬은 얼마나 될까? 한국 교회 언론에서는 천만 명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non-Christian, 비그리스도인은 얼마나 될까? 자연적으로 오천백만에서 천만을 빼면 타 종교인을 비롯하여 사천백만 명이 non-Christian입니다. 그러면 그 non-Christian 가운데 안티, 안티, 저는 이 안티를 크리스찬으로 부르고 싶어요. 안티 크리스찬은 얼마나 될까? 이 안티들은 주로 인터넷을 통해서 기독교를 개독교로, 교회를 개집이라고 합니다. 기가 막힐 노릇입니다. 죄송하지만 성경을 똥경이라고, 찬송가를 멍멍가라고, 목사를 먹사라고 하면서 기독교를 반대하고 욕하고 비난합니다. 교회나 목사가 어쩌다 실수하면 죄송하지만 개같이 물고 늘어지고 악플로 도배를 합니다. 이 안티가 얼마나 될까? 한국 교회 언론에서는 약 만 오천 명 될 것이라고 추정을 합니다. 엄청난 숫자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부류가 안티냐? 첫째로 불교인 일부, 두 번째 신천지, 세 번째 단군교, 네 번째 통일교, 다섯 번째 대순진리회, 여섯 번째 이슬람교, 일곱 번째 천주교, 여덟 번째 전교조 일부가 안티입니다. 네 번째 안티 가운데 타도, 타도, 나도 이들을 크리스찬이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타도 크리스찬, 타도 크리스찬도 있습니다. 아예 기독교를 거꾸로 떨어버리자. 기독교를 까부셔버리자. 여러분, 이 non-Christian, 안티, 타도 크리스찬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다 안고 가야 할 자들이요, 선교의 대상입니다. 그런데 인터넷에 들어가 하루에 한 번 이상 클릭하는 누적 숫자가 얼마나 된 줄 아십니까? 네이버 다음 순으로 오천만 번 클릭을 하고 있습니다. 매일 오천만 번을 인터넷을 클릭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에서 매일 발행되는 신문을 모두 합쳐봐야 칠백십팔만 부 정도 됩니다. 그 가운데 육아주 돈 주고 보는 신문은 오백이십만 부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하루에 오천만 번 이상을 클릭하는 이 인터넷의 힘이 얼마나 무거운 괴물입니까? 여러분은 이런 안티들이 인터넷을 통해서 이렇게 기독교를 비난하고 있는 이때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교인이 줄고 새가족이 줄고 상당수 교회 예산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언제부터 교인이 줄어들기 시작했을까? 그 이유 중 하나는 인터넷 보급이 확장되면서부터라고 합니다. 앞으로 삼십일 년이 지난 이천오십 년경이면 교회 숫자가 얼마나 될까? 한국 교회 언론에서는 현재의 교인이 절반쯤 될 것이고 절반의 교회는 문을 닫을 것이며 구십 퍼센트의 교회가 교회 학교가 없을 것이라고 전망을 했습니다. 억장이 무너질 일입니다. 여러분, 이런 때에 우리 신학생들이 몸 바쳐, 마음 바쳐, 젊음 바쳐, 물질 바쳐 복음에 목숨 거는 신학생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동의가 되시면 아멘. 조금 더 크게 아멘. 오래전입니다. 서울 어느 게 부목사님으로 시무하는 최이우 목사님에게 시골에서 목회하는 친구 목사님이 찾아왔습니다. 여보게, 내가 시골에서 목회하다가 아담하게 예배당을 하나 지었어. 그런데 건축비가 부족해서 종탑을 못 세워서, 종탑을 세우려면 당시 돈으로 이백만 원이 들어가는데 나 이백만 원만 좀 줄 수 없을까? 그때 서울의 부목사로 있던 최유 목사님이, 친구야 미안해. 모처럼 부탁했는데 사실 나도 돈이 없거든. 못 도와줘서 미안해. 그리고 그 시골에 목회하는 친구에게 저녁을 대접하고 아쉽게 헤어졌습니다. 어깨가 축 쳐서 돌아가는 그 뒷모습을 보니까 이 최이우 목사님 마음이 너무 마음에 걸린 거예요. 그 저녁에 집에 돌아와서 사모님에게 이렇게 털어놓고 얘기를 했습니다. 아, 그랬더니 사모님이, 여보, 그 돈 이백만 원 내가 주면 안 될까? 당신 돈이 어디 있다고? 사실 내가 당신에게 알리지 않고 적금을 들었는데 그걸 지금 탈 때가 됐는데 타면 아마 이백만 원이 될 거예요. 아, 그래서 그 다음날 친구를 불렀습니다. 그리고 나서 종탑 세우라고 이백만 원, 교통비 이만 원, 이백이만 원을 주었습니다. 그 친구 목사님은 이백이만 원을 가지고 가가지고 종탑을 세우고 헌당식을 하고 시골에서 신바람나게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얼마 지난 후에 이 최유 목사님이 심하는 이 교회에서 안산에 교회를 개척을 했습니다. 그런데 예배당까지 다 지어놓고 후임 교역자를 파송하는데 이게 웬일입니까?
그 많은 부목사님 가운데 최이우 목사님을 담임 목사로 파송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최이우 목사님이 안산에 부임을 해가지고 그 건축을 맡았던 회계집사님에게 물어봤대요. 이 예배당 지을 때 건축비가 얼마나 들었습니까? 아, 그랬더니 회계집사님이 하는 말이, 목사님, 삼십육 년 전인데 이 예배당 지을 때 딱 건축비가 이억 이백만 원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억 이백만 원 들었으니까 이백이만 원에 백 배가 되는 것입니다. 백 배 선교의 열매가 맺힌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빈말을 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공치사를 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대충대충 아니면 말고가 없으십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외상도 없습니다. 나는 이 채플에 참석한 여러분들의 장래가 앞으로 정말 백 배나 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하기에 하나님께 결과를 맡기고 몸 바쳐, 마음 바쳐, 젊음 바쳐, 물질 바쳐 복음에 목숨을 거는 신학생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다. 셋째, 어떤 신학생이 되어야 될까? 신학생은 비난을 받고 원성을 사는 사람이 아닙니다. 신앙의 본을 보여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앞에서 신앙의 모범을 보이는 학생이 되어야 됩니다. 기억하십시오. 여러분들이 신학교를 졸업하고 한 이십 년, 삼십 년쯤 지난 다음에 딱 친구 선후배를 만나면 어떤 모습이 생각되는 줄 아십니까? 다른 건 하나도 기억이 없어요. 신학교 다닐 적에, 신학교 다닐 적에 그 모습만 기억에 남는 것입니다. 여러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므로 신학교 다닐 적에 교수님 앞에서 동기와 선후배들 사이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려고 노력하셔야 됩니다. 평생 교회밖에 모르고 기다 생활하시던 권사님이 계십니다. 하루는 아들 조정칠이가 목사 안수를 받는다고 하니 이 권사님의 아들 조정칠이에게 어머니 권사님의 목회 철학 열두 가지를 일러주었습니다. 너무 좋아서 소개하겠습니다.
첫째, 아들아, 목사 돼서 까불지 말라. 경솔하여 설쳐대고 까분다는 것이 목사에게는 어울리지 않는다. 까불면 신뢰들은 땅에 떨어지고 인정받지 못한다. 목사 돼서 까불지 말라. 둘째, 아들아, 목사 돼서 싸우지 말라. 교인과 한번 싸우고 나면 인심 잃고 이웃 잃고 믿음까지 잃는다. 싸우면 전도문을 막는다. 싸우면 원한을 부르고 파괴를 낳는다. 아들아, 목사 돼서 싸우지 말라. 셋째, 아들아, 목사 돼서 사소한 일에 겁을 먹지 말라. 겁을 먹으면 판단력이 흐려지는 거야. 겁에 질린 목사에게 어떤 교인이 믿고 따라오겠느냐. 교인들이 안 따라온다. 사소한 일에 겁먹지 말라. 넷째, 아들아, 목사 돼서 교인을 욕하지 말라. 설교자는 입이 깨끗하고 말을 삼가고 말이 은혜로워야 한다. 욕하는 입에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담을 수가 있겠느냐? 욕하지 말라. 다섯째, 아들아, 목사 돼서 행여라도 사람을 때리지 말라. 목사가 한 번 혈기를 부리고 때리고 맞고 나면 감화 감동을 끼칠 수가 없다. 웃음은 사라지고 마음은 다친다. 감사가 오르만져야지 사람을 때리지 말라. 여섯째, 아들아, 목사 돼서 교인을 속이지 말라. 한 번 속은 줄 알고 배신감을 느끼면 협조가 이루어지지 않는다. 거짓말도 하다 보면 습관된다. 어떤 경우라도 목사 돼서 교인을 속이지 말라. 일곱째, 아들아, 목사 돼서 너무 자기 자랑하지 말라. 목사에게 자랑거리가 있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귀한 일이냐. 그러나 지나친 자랑은 겸손을 갉아먹게 하고 교만을 등에 태우는 일이니 지나치게 자랑하지 마라. 여덟째, 아들아, 목사 돼서 주저주저하지 말라. 주저주저하는 것은 심사숙고하는 것이 아니다. 자기에게 돌아올 이익을 계산하니라고 잔꾀를 부리고 있는 것이다. 목사의 판단력, 목사의 순발력은 목사의 실력인 것이니 사소한 일에 주저주저하지 말라. 아홉째, 아들아, 목사 돼서 교인을 의심하지 말라. 교인을 의심해서는 안 된다. 그러면 교인은 목사를 의심한다. 의심은 나쁜 근성이다. 교인을 의심하지 말라. 열째, 아들아, 목사 돼서 교인을 징계하지 말라. 징계는 법으로 하는 것이다. 그러나 목회는 사랑과 감동으로 하는 것이다. 징계가 최상의 방법은 아닐 터이니 교인을 징계하지 말라. 열한 번째, 아들아, 목사 돼서 교인을 행여라도 차별하지 말라.
교회 안에서는 한 사람의 낙오자가 있어서도 안 되고 특권을 누린 자가 있어서도 안 된다. 교회는 평등 공동체인 것이니 교인을 차별하지 말라. 열두 번째, 아들아, 목사 돼서 변명하지 말라. 교인들은 바보가 아니야. 구차하게 변명을 늘어놓아도 알만한 교인은 다 안다. 변명은 구걸행위이다. 차라리 진실하다, 신사적이라는 말을 듣도록 정직하라. 여러분, 어머니의 권사님의 목회 철학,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제 새로 부임한 부목사님이 담임 목사님을 찾아왔습니다. 목사님, 나 오늘 전기 치료받으러 가는 날인데 병원에 좀 다녀오겠습니다. 무슨 병인데 전기 치료를 받으러 가세요? 목사님, 내가 폐암인데 오늘 항암 치료받으러 가는 날입니다. 그래서 담임 목사님이 항암 치료받으라고 허락은 했지만은 내가 속았다, 속았다 하는 생각이 드니 괘씸하더랍니다. 아니, 그러면 이력서를 낼 때 처음부터 사실대로 말했어야지. 아무 말도 않고 이력서를 딱 내놨다가 딱 부임하고 나서 폐암 치료를 받는다고 하니 속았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 것입니다. 한 번은 여름에 중고등부 수련회를 이렇게 준비할 때인데 담임 목사님이 일을 마치다가 밤중에 교회를 들어왔대요. 근데 교회 사무실에 불이 환하게 켜졌더랍니다. 그래서 담임 목사님이 사무실을 이렇게 들여다봤더니 그 항암 치료받으는 그 부목사님 한 분만 남아가지고 밤중인데 식은땀을 줄줄 흘러가면서, 그러면서 피가 터지니까 피를 닦아가면서 그 정리를 하고 기획을 하고 준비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밤중에 이 모습을 본 담임 목사님이 그 괘씸한 마음이 부러지면서 내가 어떻게 저 부목사님을 도와줄 길이 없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얼마 후에 그 부목사님은 결국 폐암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장례를 치렀습니다. 그런데 남겨놓은 두 남매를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담임 목사님의 주선으로 교회에서 대학 졸업할 때까지 등록금을 대주기로 했고, 전 교인이 협력해서 아파트 한 채를 사서 남겨놓은 그 가족들에게 주었습니다. 여러분, 어떤 신학생이 되어야 하겠습니까? 어떤 자세로 목회해야 하는 것입니까?
신학생은 맡은 일 맡은 자리에서 모범을 보이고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이를 오늘 우리가 이런 신학생이 되어 이런 자세로 목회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목사님, 그렇게 일하면 신학생의 장래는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내가 나가서 이런 자세로 목회하면 내 장래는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서울장신대학 가족 여러분, 나에게 복 주실 분은 오직 한 분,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책임을 지십니다. 사업에 실패한 젊은이가 있었습니다. 너무 크게 실패하고 나니까 세상을 살 희망을 잃고 자살을 하려고 부산 영도다리를 건너서 뛰어내리려고 하는 순간 갑자기 두 여자의 얼굴이 머리에 떠오르더랍니다. 한 여자는 새벽마다 남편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던 아내였고, 또 한 여자는 아들 머리를 쓰다듬으면서 너는 꼭 주의 종이 돼야 된다, 너는 꼭 주의 종이 돼야 된다 하면서 눈물로 기도하던 어머니였습니다. 두 여자의 얼굴을 보고 나니까 도저히 뛰어들 수가 없더랍니다. 그래서 다 망하고 다 실패하고 나서 교회 나와 새벽 기도를 시작을 했습니다. 새벽에 나와서 무릎만 꿇으면 무슨 음성이 들리는 거 아니? 미국으로 건너가거라, 미국으로 건너가라고 하는 음성이 들리듭니다. 하나님, 나더러 미국을 가라고요. 내가 지금 끼니도 해결할 수가 없는데 비행기표는 뭘로 갖고 갑니까? 나 미국 가면 하나님이 책임을 지실 겁니까? 그런데 자꾸 새벽마다 무릎만 꿇으면 미국으로 건너가라, 미국으로 건너가라 음성이 들려서 용단을 내렸습니다. 미국의 누나가 목회하고 있는 오클라호마로 떠나기로 했습니다. 당시 비행기를 타려고 삼십칠 년 전 천구백팔십이 년 단돈 백 불, 백 달러 한 십일만 원 정도를 손에 쥐고 김포공항에서 비행기를 타려고 하는 순간에 매제가 찾아왔어요. 형님, 미국 가면 돈이 필요할 거예요. 이거 미국 가서 쓰세요. 아, 그래서 펼쳐보니까 당시에 백만 원 뭉치 열다섯 다발 천오백만 원, 일 년은 좋게 쓸 수 있는 돈이었습니다.
그때 하는 말, 매제, 나 사업에 실패하고 돈이 필요하지만 돈으로 살지 않고 믿음으로 살기로 작정했어. 성의는 고맙네만 가져가. 여러분, 이게 어찌 쉬운 일이었겠습니까? 천오백만 원을 깨끗하게 거절하고 미국에 도착을 했습니다. 다음날 너무너무 배가 고프더래요. 그래서 빵 하나, 계란 하나, 우유 한 병 사 먹고 나니까 백 불 가운데 팔십육 불 삼십오 전 구만 원 정도가 남았습니다. 다음 주일날 미국 땅에 도착하여 첫 예배를 드리는데 눈물이 펑펑 쏟아졌습니다. 헌금 시간에 헌금 바구니가 앞에 오는 것입니다. 이 젊은이는 주머니를 몽땅 털어서 팔십육 불 삼십오 전을 고스란히 바쳤습니다. 그리고 기도했어요. 하나님, 내게 있는 것 다 드렸습니다. 나에게는 오직 하나님 당신밖에 없습니다. 미국 땅에서 신학하는 동안 굶어 죽지 않게 해주시고 꼭 목회 성공하게 해주세요. 눈물로 호소하며 드리는 예배였습니다. 이 젊은이는 미국에서 이 년 동안 지갑에 천불, 일 달러, 천 원 한 장을 그 지갑에다가 넣어볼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한국에 계신 아버지한테 편지를 써놓고 우표값이 이십일 센트, 이십이 원인데 그 이십이 원이 없어서 석 달 동안 편지를 못 붙였습니다. 이런 가운데 신학을 마치고 목사 안수를 받았습니다. 교인 두 명으로 시작한 목회였습니다. 개척을 해서 오 년 동안 교인들에게 식사 한 끼니 대접받아본 기억이 없는 목회였습니다. 그럴지라도 이 목사님 목회관을 세웠습니다. 바르게 목회하자. 본질을 잃지 않은 목사가 되자. 내가 미국 땅에 뭐하러 왔더냐. 그러면서 목사님이 목회관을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힘들고 괴로우면 말을 많이 하지 말고 기도를 많이 하자. 하나님이 인정하실 때까지 헌신과 봉사를 많이 하자. 감정대로 함부로 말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대로 말하는 것을 훈련하자. 견디기 힘든 일이라도 조금만 더 참고 참고 기다리자. 아무도 원수 맺지 말고 용서하며 품고 살자. 하나님은 말씀을 성공시킬 사람을 찾고 계신다. 말씀을 성공시키자. 말씀을 실천하자.
자손 수천 대까지 예수 믿게 하되 가룟 유다와 같은 후손 나오지 않게 하자. 예수님의 관심은 죄인에게 있으나 하나님의 관심은 자녀에게 있다. 하나님의 관심 끄는 목회하자. 오직 믿음과 순종만이 필요한 것이 교회다. 성령의 감동에 순종하는 순간부터 하나님은 역사하기 시작하신다. 미국 땅에서 나에게 복 주실 분은 오직 한 분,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 속상하다고 한숨 쉬고 하늘을 향해 원망하거나 눈을 홀기지 말자. 이런 목회관을 가지고 열심히 섬긴 그 교회는 미국 나사렛 교단에서 중심 역할하는 교회로 성장을 했습니다. 이 목사님은 나사렛 교단의 임기 이 년에 총회장이 되었습니다. 자녀들 사남매는 아버지 뒤를 이어 충성을 다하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미국 엘에이 나사렛 찬양교회 집회를 인도하러 갔을 때 총회장 김성대 목사님이 들려주신 간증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길을 열면 막을 사람이 없습니다. 이 모습이 믿음과 지성으로 세상을 살릴, 세상을 구원할 장신, 서울장신 여러분의 모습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